삼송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아, 용인 양지에서 문안을 드립니다. 아, 다음 주 주일부터 이미 누누이 광고하고 또 이제 기도하면서 제가 당부드린 대로 조나 에드워즈의 신앙감정론을 어, 읽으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줄 압니다. 아, 다음 주에 가서 주일날부터 아, 다섯 번에 걸쳐서 이 두꺼운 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하는데 어, 여러 가지 마음의 우려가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어, 책을 읽어보시면 아시지만 일단 시간적으로 다섯 번, 구십 분 내지 한 시간, 두 시간짜리 어, 다섯 번 강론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기에는 시간적으로 어렵다는 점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어, 주로 이제 제가 학교에서 신앙감정론을 선택으로 개설을 어, 해왔습니다. 그래서 십사 주, 구십 분씩 십사 주 정도 강의를 하는데 그 정도면 어느 정도 충실하게 그것도 요약 강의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 설교 중에 풀어내는 것이 또 하나의 중요한 과제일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담임 목사님이 이와 같이 신년 사경회에 어, 저를 신앙감정론 어, 강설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어, 부담과 또 기대 또 어떤 사명감 이런 것들을 의식하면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제 아마 어, 사십칠 분 정도 되는 음성 파일도 어, 제가 공유를 부탁을 드렸는데요. 그것은 에, 제가 이제 평소에 설교를 함께 나누는 지인들을 위하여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음성으로 들을 수 있는 거고, 다음 주 이 사경에 대하여 좀, 어, 그래도 제법 맛보기에 해당하는 그런, 어, 시간이 될 겁니다. 어, 이 시간에는 간단하게 영상, 그러니까 교회 유튜브에도 올리고 싶어 하셔서 제가 영상으로 잠깐 다음 주 주일부터 수요일까지 있을, 뭐 교우들은 다 잘 시간을 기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무튼 사 일에 걸쳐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게 될 에드워즈의 신앙감정론에 대하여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어, 또 다시 한번 어, 시간을 내고 또 마음을 모아 집중하여 이 일에 참여할 수 있기를 독려하는 마음으로 제가 영상을 어, 찍었습니다. 아, 표지 이 포스터에 있는 대로 어, 유사 그리스도인과 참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주제이고요. 어, 베드로전서 일 장 팔, 구 절을 근거로 하여 뭐 정확하게는 육 절부터 구 절 정도가 되겠습니다. 에드워즈가 천칠백사십이, 사십삼 년 어간에 자신의 목회지인 매사추세츠주 노샘프턴 교회에서 어, 꽤 아마 어, 길게 연속 강해를 했던 내용이 바로 어, 신앙감정론이라고 하는 이 책의 토대입니다. 다만 이제 천칠백사십육 년에 영어로 출간할 때에 보스턴에서 어, 논문 형태로 에드워즈가 상당히 작업을 수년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설교의 원형태는 일부에 나오는 본문 설명 부분이나 몇몇 부분에서 아, 설교구나라고 하는 걸 느끼실 거고요. 이 대체로는 상당히 신학 논문 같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겁니다. 아, 표는 어, 에드워즈가 이 책의 본문에 근거하여 제시한 어, 주제입니다. 뭐 교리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참된 신앙은 대체로 거룩한 감정 안에 있다. 아, 이것은 에드워즈가 쓴 표현이죠. 어, 그리고 이제 다섯 번으로 나누다 보니까, 어, 주일날 두 번 모임인데요. 뭐 중간에 식사 시간이 있다고 하니까 야, 이 네 시부터 여덟 시까지 어떻게 견디나, 어, 그렇게 해서 안 오시고 그런 분이 없으시기를 바라고요. 아마 저녁, 중간에 저녁 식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첫 번째 주일 첫 시간은 신앙감정의 중요성 해서 신앙감정론 일부를 제가 다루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식사 후에 저녁의 두 번째 시간이 제이 부입니다. 소극적 표지, 어, Negative Signs라고 영어는 썼는데 열두 가지, 어, 비본질적인 신앙의 표지, 에, 흔히 이제 한국 교회도 그랬고요. 교회 역사를 보면 많은 경우에 이것이 본질적이거나 절대적이지 않은 기준을 가지고 참 신앙이다, 성령의 역사다, 은혜다 이렇게 말해왔거든요. 그런 내용들을 에드워즈 열두 가지를 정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부가, 어, 세 번에 걸쳐서 나누겠죠. 월, 화, 수 저녁 여덟 시와 열 시 사이인데, 어, 분량이 상당히 많고요. 이것은 이제 적극적 표지라고 하는 이름이 붙어 있죠. Positive Signs에서 또 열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열두 개, 열두 개 이렇게, 어, 우리가 이 책에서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이 적극적 표지라고 하는 것은 성령께서 내주하시면 구원의 은혜, 회심, 중생의 은혜가 임하고 그리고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참된 은혜를 체험한다. 그리고 거기에서 이 책 이름처럼 감정이라고 번역했지만 정서 혹은 애정 혹은 뭐 번역이 다양해요. 학자들에 따라 정동, 감화 이런 표현인데 영어는 affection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어, 거룩한 은혜로운 감정이라고 하는 이 추진력이 에, 생기면 어떤 결과들이 나타나느냐를 통하여서 성령의 일하시는 열매로, 어, 그, 어, 체험 혹은 그 받은 은혜가 성경적이다 아니다를 평가해야 한다는 건데 열두 가지 표지를 에드워즈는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서재에 있는 책 사진을 한번 찍어봤어요. 이 왼쪽 위에 있는 에드워즈 성령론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우리 성도님들 또 청목회 우리 식구들과 함께 제가 아마 열두 시간 강의 그리고 이제 마지막 수요 기도의 설교까지 하면서 저 책 하나를 소화를 했던, 예, 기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어, 영어 원서 예일, 어, 출판사의 천구백오십구 년 판이 있고요. 중간에 낡은 책은, 어, 저것이 아마 천칠백팔십팔 년일 겁니다. 옛날 책을 하나 제가 박사 논문 쓸 때 구했던 거고요. 물론 초판은 천칠백사십육 년 판인데 가격이 너무 비쌌어요. 당시에도 천이백 불이어서 예, 마음에 도무지 용기를 내기가 어려웠고요. 뭐 지금은 나오지도 않고요. 나온다면 아마 삼천 불 이상 호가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어 번역본입니다. 어, 뭐 속령, 예, 정감 이렇게 번역을 했죠. 영에 속한 정감이라고 affection을 번역했습니다. 그리고 우편에 있는 요 주만 바라볼지라 우리 세대를 위한 에드워즈 신앙감정 요 두 책은 미국의 에드워즈 전문가들이 어, 이 책을 요약하거나 아니면 현대적으로 적용해가지고 입문서로 쓴 좋은 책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가운데 김영익 목사님이 참신앙과 거짓신앙인가요? 뭐 이런 어, 또 이 비싼 책을 낸 적이 있고요. 이 질락 박사의 박사 논문입니다. 신앙과 감정은 신앙감정론에 대한 어, 전문적인 박사 논문이니까요. 그런 연구서입니다. 그 다음에 전기 이야기를 어, 지난번에도 했을 텐데요. 어, 이 앞머리에 조나 에드워즈 일의 서원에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 어, 삼십 년도 더 전에 신대원 시절에 이 책을 사가지고 지금은 좀 많이 낡았는데요. 상당히 좋은 전기고요. 뭐 최근 이천삼 년에 나온 조지 마스던 혹은 마즈던의 조나 에드워즈 평전이라는 책하고 같이 읽으시면 유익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여기 이제 에드워즈의 주요한 이제 번역된 책들을 제가 모아놨어요. 하나님의 열심, 여기는 천지창조 목적이라는 에드워즈 책 번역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에드워즈의 설교 중에 뭐 천이백 개의 원고가 남았는데 그 중에 이제 대표적으로 열네 편을 선집해서 에드워즈 설교를 맛보고자 하면 이 책 좋고요. 또 이제 어, 신앙감정론과 관련된 어, 설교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드워즈처럼 살 수는 없었을까라고 하는 이 책에는 보면 에드워즈의 뭐 많이 쓰지도 않았죠. 일기책, 또 혹은 자서전적인 기록, 또 뭐 칠십 개의 열아홉, 스무 살 때의 결심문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말로 원죄론, 구속사, 의지의 자유, 부흥론, 신앙감정론. 에드워즈 전집이 예일에 이천팔 년에 완성이 되었는데 종이책으로는 어, 볼륨은 스물여섯이고요. 권수는 중간에 분책이 있어서 그 Blank Bible 같은 게 스물일곱 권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말은 아직 다섯 권 정도 번역이 됐고요. 이 이상 간행될 소망이 별로 없다라고 하는 안타까운 소식이 들립니다. 그 다음 고린도 십삼 장 서문광 목사님의 번역 사랑에 대한 굉장히 이 신앙감정론과 연관해 중요한 부분이죠. 그리고 에드워즈의 노마스에 관련된 글들을 여기저기서 다 끌어모아 놓은 노마 주석이 있고요. 이건 이제 최근의 편집자 작품입니다. 또 에드워즈의 노샘프턴의 그 부흥의 어, 촉매제가 되었던, 기폭제가 되었던 이신칭의 강론, 우리말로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정보홍 박사의 번역이 있고요. 어, 절판이 됐지만 이태복 목사님이 번역한 기독교 중심에 보면 에, 은혜론과 이신칭의론이 함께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박사 논문 쓸 때에 많이 어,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하나님 중심적 세계관이나 에드워즈의 신학 등은 에드워즈에 관한 최근의 학자들의 글을 모아놓은 것이기 때문에 에드워즈 입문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우리가 이 신앙감정론이라고 하는 책을 왜 공부하느냐 할 때에 가장 중요한 이유는 참된 신앙과 거짓된 신앙, 혹은 이제 뭐 제가 매튜 미드의 표현을 우리말로 이제 유사 그리스도인이라고 했는데 영어는 almost Christian이죠.
어, 청교도 매튜 미드는 거의 그리스도인 같은데, 신자 같은데, 에, 그러나 결국 본질적으로 중요한 것이 빠진 유사 그리스도인에 대한 책을 썼고요. 번역이 되어 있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이 컨셉을 제가 빌려왔습니다. 참신앙, 그리고 유사신앙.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구별할 것이냐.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피차가 늘 이것이 어, 개인적으로 뭐 신학자나 목회자 이전에 신자로서의 늘 고민이고요. 어, 나는 확신해. 나는 염려 없어. 나는 전혀 흔들리지 않아. 나는 뭐 아무 문제 없어. 그렇게 자기 확신에 깊이 빠져 있는 사람, 오히려 에드워즈에 의하면 더 위험한 위선자에 가깝다. 이런 말을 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늘 존절한 마음, 또 그리고 여전히 천성을 향해 혹은 궁극적 새하늘과 새 땅이지만 우리가 길을 가고 있는 나그네라고 하는 이 심정, 또 은혜로 구원받은 자이고 또 이 인생의 여정도 하나님의 은혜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지 어떤 자기의 체험이나 자기의 지식이나 자기의 어떤 뭐 나는 믿는다, 나는 흔들리지 않아 이런 식의 어떤 뭐 대장부다운 호연지기에 달려있지 않다는 겁니다. 오히려 어린아이 같이 겸손한 그런 신앙을 이 신앙감정론에서도 에드워즈는 강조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참된 신앙에 대하여 굉장히 어, 좋은 어, 교과서적인 책이 바로 이 신앙감정론입니다. 그 뭐 예비적으로는 이 구속사나 또 그다음 부흥론에 들어있는 부흥에 관련된 책들을 좀 같이 읽으시면 좋겠죠. 고전 십삼 장 강해도 마찬가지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어, 이 십구 세기의 어떤 미국의 그 목사님이 신학교를 졸업하고 시골에 목회를 하러 갔는데, 어, 어떤 이제 평범한 농부인, 어, 남자 성도가 너무나 견고한 신앙 혹은 교리적인 그런 견고함을 갖고 있더란 거죠. 대화를 해보니까 자기보다 낫더래요. 젊은 목사인. 그래서 당신의 비결이 뭐냐? 당신은 뭐 이 일반인들이 대학을 많이 갈 수 있던 시절이 아닙니다. 대부분은 이제 대학을 나오면 목회자가 되거나 아니면 정치가나 몇몇의 사회 지도자가 되는 거여서, 어, 굉장히 대학 교육이 희소가치가 있던 시절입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안 돼요. 물었더니, 어, 자기는 뭐 딴 건 모르겠고 성경 외에 성경 물론 읽고요. 에드워즈의 신앙감정론을 여섯 번 읽었다. 뭐 이런 이제 고백을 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사실 당시에 글을 읽을 수 있고 뭐 그렇게 많은 교육을 못 받았지만 어, 목회자뿐 아니라 평신도들 가운데도 에드워즈의 전집이라든지 또 뭐 단적 에드워즈 신앙감정론 이런 책들을 거듭 읽으면서 견고해진 그런 신앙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비단 어, 그뿐 아니라 오늘날 시대에도 책은 뭐 홍수처럼 쏟아지고 있지만 어, 또 이제 더구나 이제 디지털 텍스트화 되면서 정말 뭐 옛날 고전들 거의 무료로 볼 수 있는 그런 열심만 있다면 또 그런 시대고, 뭐 영어가 어려우면 또 뭐 번역도 해주고 이런 이제 시대가 왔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어, 좋은데 문제는 진짜 우리가 붙들고 평생에 실험해야 될 책이 무엇인가가 이제 문제인 것입니다. 아, 참 그래서 안내가 필요한 것이죠. 당연히 성경을 여러분들이 뭐 몇 번 읽고 만족할 게 아니라 평생에 뭐 수십 번, 뭐 가능하면 백 번, 또 가능하면 영어 번역으로 읽고, 뭐 평신도들에게, 일반 신자들에게 헬라어나 히브리어로 읽으면 좋겠다, 이런 말은 감히 하면 안 되겠고요. 적어도 한글 성경, 그다음에 영어 번역이나 혹은 여러분들이 전공에 따라서는 뭐 일본어도 있을 수 있고 중국어도 있을 수 있고요. 뭐 독일어 읽을 수도 있고요. 좌우지간 성경을 가장 많이 읽고 늘 묵상을 해야 되겠죠. 어, 그러나 이제 그 외에 신앙을 돕는 여러 가지 종류의 신앙 서적들이라고 할 때에 뭐 그 중에 하나가 대표적으로 에드워즈의 신앙 감정론을 저는 기꺼이 들고 싶습니다. 지난 십구 년 동안 이 번역판이 나온 이래 정성욱 교수, 오래된 저의 에, 친구인 이 정성욱 교수님의 번역본이 나온 이래 제가 어, 학교에서, 신학교에서 십육 년 반쯤 제가 강의를 해왔는데요. 아마 한 열 학기 정도 제가 개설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저러한 기회에 어, 이 책 전체의 내용을 뭐 짧게도 나누고 길게도 나누고, 제가 목회하던 대구의 한 교회에서는 이십오 주에 걸쳐서 교인들 중에 자원하는 분들하고 다들 책을 사게 하고 이십오 주를 제가 강의를 최대한 쉽게 해보려고 노력했던 그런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어, 오늘 뭐 이번에 다섯 번에 걸쳐 여러분과 나눌 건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에드워즈의 신앙감정론의 주요 내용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어, 여러분들을 현장에서 만나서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현대의 미국 설교자 가운데 가장 영향력이 있는, 그러면서 중요한 것은 신앙 감, 어, 그 칼빈주의, 개혁주의 기초 위에 서 있는 목회자에서 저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물론 다 동의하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작년에 소천한 팀 켈러나 어, 또 존 파이퍼 목사님 두 분은 에드워즈를 굉장히 중요한 멘토로 여기고 있다는 것. 뭐 그 앞에 세대로 치면 뭐 마틴 로이드 존스나 이런 분들 들 수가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에, 그만큼 에드워즈는 우리가 간과할 대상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가 읽어야 될 책 가운데 있고요. 그 중에 신앙감정론은 좀 난해하고 두껍긴 하지만 잘 읽고 안내를 받아 어, 마스터하는 어, 앞에 그 시골 농부 예처럼 대여섯 번 읽어보겠다 이런 마음을 이번 사경회를 통과하면서 뭐 가지셔도 좋지 않겠냐. 아, 우리가 뭐 많은 종류의 책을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책들 선별해서 집중적으로 읽고 내 것으로 소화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신앙감정론은 앞서도 말했지만 크게 보면 세 가지 부분으로 되어 있어요. 일부의 감정의 본질과 신앙에서 감정의 중요성 해서 백사십칠 쪽에 보면 참된 신앙은 대체로 거룩한 감정 안에 있다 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이 책의 전체 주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감정, affection이라고 그랬죠. 정의를 백사십팔 쪽에 보면 한 인간의 영혼을 구성하고 있는 의지와 성향이 지닌 더 활기차고 감지할 수 있는 활동이다. 뭐 구체적인 내용은 사경회 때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합니다. 이 부에는 신앙 감정이 진정으로 은혜로운 것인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 근거가 될 수 없는, 그러니까 나타나 동반될 수도 있긴 한데 이것만 있으면 확실하다 그런 정도의 표지는 안 되기 때문에 네거티브라고 하는 표현을 에드워즈가 썼습니다. 열두 가지인데 간단간단하게 보면요. 신앙 감정이 매우 크게 발휘되거나 높이 고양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감정이 몸에 영향을 어떻게 미치냐 이것도 아니라는 거죠. 신앙의 본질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신앙 감정이 생겨 갑자기 조용하던 사람이 신앙적인 일들에 매우 유창하고 열정적으로 말한다. 그것도 아니고요. 아, 내가 만든 감정이 아니야. self-made가 아니야. 이거는 이제 밖에서부터 임한 그런 어떤 영향력 때문이야. 이것도 표지가 아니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성경 본문이 갑자기 딱 떠오르면서 기쁨이나 또 뭐 어떤 위로가 딱 느껴진다. 요 방식도 안전한 근거가 아니란 거죠. 여섯 번째, 사랑이 피상, 현상적으로 사랑처럼 보이는데 역시나 사랑도 짝퉁 혹은 그런 그 모조품이 많기 때문에 현상만으로 알 수 없다는 거죠. 일곱 번째, 여러 가지 종류의 신앙 감정들, 종교적인 감정들 체험했다.
그 자체가 충분한 근거가 안 된다는 거죠. 양심의 각성과 죄에 대한 깨달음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위로의 기쁨이 뒤따른다는 사실로도 감정의 본질이 어떤 것인지 분명하게 판단하는 기준이 아니라는 거죠. 아홉 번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 감정이 그들로 하여금 신앙적인 일에 시간 많이 쓰게 하는 것. 이나 열 번째는 보면 그 중에 특별히 찬양에 열정하, 열중하게 만드는 그 자체만으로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십일, 십이는 보면요, 어떤 감정이 스스로 자신들의 체험이 신령하다 이런 확신을 가지게 하거나, 십이 번째는 남들이 보기에 저 사람은 진짜 신자야 뭐 이렇게 말해주는 자체가 어, 안전한 절대적인 본질적 표지가 아니다. 이게 열두 가지의 소극적 표지입니다. 그러면 진정으로 은혜로운 거룩한 감정 내지는 은혜를 받았다, 성령의 구원하시는 역사로 나타난 일들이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했을 때에 삼 부의 이제 적극적 표지들이죠. Positive signs입니다. 열두 가지인데 일에서 사는 진정으로 은혜로운 감정이 어디에서 오느냐, 원천 내지는 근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일 번, 영적이고 은혜로운 감정은 영적이며 즉 성령에 의한 거란 거죠. 초자연적이고 신적인 영향과 작용에서 나와요. 두 번째는 객관적인 근거가 신적인 일들이 가장 탁월하며 그 자체로 사랑스럽다는 데 있지 자기 이익과 관련되었다는 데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주로 신적인 일들에서 드러나는 도덕적 탁월성을 사랑하는 데서 비롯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지성이 밝아져. 감정론 한다고 지성이 없어진 게 아닙니다. 성령에 의하여 지적으로 밝아져. 다시 말해서 성령의 조명에 의하여 지적으로 그 진리를 알게 되어질 때, 복음을 알게 되어질 때, 그 다음 은혜로운 감정은 그 다음에 따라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에서 어, 그 이하의 그 내용을 보면요. 이 은혜로운 감정은 어떤 일들이 동반되어지냐 했을 때 다섯 번째는 신적인 일들에 대한 실제성과 확실성을 합리적이고 영적으로 확신할 수 있게 해준다. 확신의 문제입니다. 여섯 번째는 복음적인 겸손을 동반해요. 사실 육과 칠은 순서가 바뀌었어요. 그만큼 에드워즈가 겸손을 강조하는 겁니다. 오늘날 뭐 저부터도 그렇지만 개혁주의라고 말하는데 겸손하지 못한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에드워즈가 이 사십 페이지에 걸쳐서 교만과 겸손에 대해 이야기하는 이 부분을 정말 정독하면서 반성을 거울을 삼을 필요가 있습니다. 왜 바뀌었다고 하냐면 일곱 번째 보시면요. 은혜로운 감정은 무엇을, 그러니까 진짜 은혜를 받았으면 성령에 충만하면 본성의 변화를 동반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육 번에 먼저 말해버린 겸손인 거죠. 그 다음에 팔 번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양 같고 비둘기 같은 심령과 기질인 거죠. 그래서 그 가운데 이제 사랑, 온유, 평온함, 용서, 자비 다섯 가지의 그리스도를 닮은 성품에 대하여 에드워즈 강조하고요. 아홉 번째는 마음, 부드러운 마음, 온유한 마음이에요. 이거는 무골호인이 된다는 것보다는 이제 어, 영적으로 민감한 겁니다. 어린아이의 이 부드러운 피부와 같이 민감한 완악함의 반대면입니다. 죄에 대해 민감하게 깨닫고 어, 하나님에 대하여 민감해지는 이것이 바로 아홉 번째예요. 역시 이것도 하나의 성품의 문제겠죠. 그 다음에 열 번째는 아름다운 균형과 조화를 이룹니다. 그 감정들이 이렇게 뭐 한쪽으로 어, 치우치거나 어, 다른 쪽 나타나야 되는 그런 또 중요한 것들을 간과하고 이런 게 아니란 거죠. 균형과 조화. 그래서 열 번째, 열한 번째, 열두 번째는 어, 은혜로운 감정, 거룩한 감정의 특징들입니다. 예, 균형과 조화입니다. 그리고 열한 번째는 어, 이런 가, 은혜를 체험할수록, 이런 감정이 고양될수록 만족하는 게 아니라 만족하는 측면이 있고요. 성격이 있고요. 그러나 더 갈망하게 됩니다. 루터를 인용을 하진 않지만 에드워즈는 하나님의 문전에 써 있는 우리는 거지다 이런 표현을 써요. 루터도 죽었을 때 남긴 마지막 쪽지에 있는 말이잖아요. Wir sind Bettler, hoc est verum. 한 문장은 독일어, 한 문장은 라틴어예요. 앞에 거는 우리 모두 거지다. 그 다음에 뒤에 거는 이것은 참말이다. 진짜다. 이런 이제 뜻이잖아요. 그래서 늘 욕구와 갈망이 커진다는 거고요. 거짓된 체험, 거짓된 감정은 그냥 만족해야 합니다. 뭐 이 정도면 됐지. 나만한 사람이 어디 있어. 남 같지 않고 나, 내가 남 같지 않은 것. 뭐 이만큼만 돼도 감사하지. 이런 바리새인과 같은 자세가 된다는 거죠. 마지막 열 번째가 읽어보시면 거의 분량이 한 구십구 페이지 정도 되죠. 굉장히 많은 분량에서 에드워즈는 결국 어, 신앙은 지성의 빛과 중생한 자에게 주어지는 지성의 빛, 그리고 어, 깊은 그 열정, 애정, 정서, 감정, 뭐라고 번역하든 affection이 깊이 그 본성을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변화시키고, 그러면 그냥 있지 않습니다. 성향과 의지가 바뀌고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고자 하는 열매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에드워즈는 어, 신앙감정론 혹은 religious affections 했는데 예, 결국 지정의 삼 기능이라고 말한다면 어느 한쪽에다가 신앙의 자리를 둔 게 아니라 전인적인 신앙에 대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시간이 뭐 생각보다는 또 길어져 버렸는데요. 아무튼 어, 우리가 이제 주어져 있는 다섯 번의 기회를 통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뭐 저 개인적인 의견보다는 조나 에드워즈라고 하는 어, 하나님 쓰신 귀한 일꾼을 통하여 남기신 신앙 감정론을 통해 진짜 신앙 그리고 유사 혹은 가짜 신앙, 어, 진정한 확신, 거짓된 확신, 또 우리의 신앙 생활의 초점이 어, 어떻게 돼야 되느냐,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지적으로 영적으로 어, 각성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요. 예, 아무래도 딱딱하고 어려운 면들을 갖고 있겠죠. 이 과정을 같이 걸어가시다 보면. 그래서 제가 마음의 부담이 참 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차 기도하면서 성령의 은혜를 구하면서 어, 이 사경회를 에, 잘 어, 진행하기를 에, 소망합니다. 남아있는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엎드려 본인을 위해 또 다른 성도들을 위해 또 이 사경회를 위해 또 이제 아무튼 앞에 세워지는 어, 강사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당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